송구영신 호시절 만불교대 신천운이라. 창조의 근본 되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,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4월 6일 이른 새벽 무학산 자공터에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 올려드리오니 저희 기도 호명하여 주셨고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천선민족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오늘 밤도 지켜 보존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역사 현장에서 아버지 하나님께 충과 효를 다하는 올 한 해 주셨군 사명 다 감당할 수 있도록만 역사하여 주셨고 약속의 목자에게는 육적으로 강건하심 다하여 주셨고 올 한 해 표와 같이 바벨론 심판 승리회를 명하여 주시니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계시록 18장 4절의 말씀과 같이 내 백성아 그 죄에 참여하지 마시고 그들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는 그 말씀 속히 응하게 하여서 다 구원의 처소로 나와서 계시록 19장에서 아버지 하나님 영육 혼인잔치와 계시록 20장에서 첫째 부활에 다 들어가 새하늘 새 땅에서 아버지 하나님과 천년만년 살 수 있도록 하여 주셨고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사 그 세계 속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러한 때 총회 성전 본부 건축을 명하여 주시니 저 또한 아버지 하나님 귀한 역사 때 쓰임받고자 하오니 발걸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초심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역사 현장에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끌지 않으면 아무도 올 수 없다는 이 현장에 왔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깨닫는 마음과 듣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믿사오며 지금 이 순간도 관악산과 북한산과 대순진리와 제주에서 기도드리고 통일교가 기도드리고 있사오니 그들도 동일한 복 허락하여 주실 걸 믿사오며 오늘도 모든 일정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 홀로 영광 드릴 것을 믿사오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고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